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기쁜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다 부모에 나오는 한 토픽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결핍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결핍이 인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결핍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주는지를 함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쓴 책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헬렌 켈러는 빛은 길을 가르쳐 주기 때문에 빛을 사랑한다. 어둠은 별을 보여주기 때문에 나는 그 어둠을 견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빛과 어두움, 그 두 가지가 우리 삶에는 모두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날은 어두움에 쌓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죠. 그러나 그 어두움 때문에 우리가 더 밝게 빛나고 밝게 삶의 목적 의식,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위의 어두움에 관한, 그리고 또 어두운 그런 환경에 관한 것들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걸 우리는 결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이나 결핍을 얘기하는 분들은 그런 결핍 때문에 욕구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결핍에 의해서 삶이 어두워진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을 지도할 때도 이런 결핍들이 무엇인가를 채워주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조금만 눈을 돌려 생각해 보면은 그 결핍은 우리에게 성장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요즘 시대를 결핍이 없는 결핍의 시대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모님들이 하나, 둘만 낳아서 키우기 때문에 아이들이 결핍을 느끼거나 결핍에서 나오는 욕망들을 느끼기 전에 그 결핍들을 다 채워줘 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핍이 없는 그 삶의 형태, 그 삶의 환경이 그들에게는 결핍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결핍이 있으셨나요? 또 여러분들은 어떤 결핍을 앓고 있나요? 사람들 가운데 자신의 결핍 때문에 자신의 삶의 능력, 자신의 삶의 재능, 달란트를 만든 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사랑의 언어가 된 사람이 있죠. 그리고 봉사가 사랑의 언어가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내가 그게 결핍되어 있었기 때문에 결핍된 사람들을 보면은 그 결핍이 보이는 거예요. 공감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복지사가 되기도 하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키다리 아저씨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가난해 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외로워 본 사람이 외로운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분명히 그 결핍을 앓고 있다면 그 결핍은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만드는 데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영화 베테랑에 보면은 아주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에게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가 돈이 없지 비전이 없냐? 꿈이 없냐? 우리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예수가 없냐? 많은 것들을 다 가졌다고 그래서 완전히 채워졌다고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거나 그 가운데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누리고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결핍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아침입니다. 인생은 해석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결핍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어떤 가능성을 가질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데 많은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결핍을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조차도 기회로 주어진 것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해석해보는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